안녕하세요. 가영공방의 가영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터키쉬 자수는 이렇게 생긴 모양의 자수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실의 끝을 잡고 손가락에 한번 돌려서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 실과 손가락 사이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두 개를 다 걸어주셔야 돼요. 실 두 개를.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런 다음 기본 자수를 한번, 기본 자수 놓듯이 매듭을 한번 지어줄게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런 다음 일정한 간격을 두고 한번, 자, 기본 자수를 한번 더 놓도록 할게요. 점이 안 맞고 있어요. 음, 여기 넣고 기본 자수 한 번 더. 이렇게 모양이 나왔나요? 그럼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됐죠? 이런 식으로 일곱 개까지 기본 자수를 놓도록 할게요. 제가 기본 자수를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일곱 번 자수를 놓고 돌아왔고요. 자, 손가락에서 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럼 이 끝에를 잡고 당겨서 줄여주세요. 줄여주시면 이렇게 약간 꽃 모양처럼 모양이 나오죠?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첫 번째 피코 요 자리, 요 자리에 기본수를 한번 놓을게요. 그러면 약간 두 겹처럼 꽃잎 모양처럼 나옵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할게요. 자, 두 번째 피코에 바늘을 넣어서 기본 자수를 놓아줍니다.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런 다음 어떻게 할까요? 그쵸? 모두 예상하셨죠? 세 번째 피코에 바늘을 넣고 한 번 더 기본 자수를 놓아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저는 나머지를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피코 일곱 개의 기본 자수를 한 번씩 다 놓았어요. 여기까지 모양이 나오셨나요? 그러면 아까 처음에 우리 시작을 했던 첫 번째 피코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 기본 자수를 한 번 더 놓아줍니다. 약간 간격을 줄게요. 자, 요렇게. 자, 꽃 모양이 나왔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예상하셨나요? 두 번째 피코로 다시 들어갑니다. 여기 예, 기본 자수. 그런 다음에는 세 번째 피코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이번에도 한 바퀴를 또 돌려서 만들어서 올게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여기까지 모양이 나오셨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피코로 들어가지 않고 여기 보시면 한 줄, 두 줄 이렇게 나와 있죠? 요 사이로 들어갈게요. 요 사이. 당겨주세요. 음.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그런 다음에는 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요 사이, 요 사이로 들어갈게요. 피코 아니고요. 피코 옆에 요 사이입니다. 요 사이 하나, 둘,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다음에 한 번 더. 여기랑 여기랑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여기에 다음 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도 하나, 둘, 셋. 그 다음번에도 하나, 둘, 셋. 잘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도 하나, 둘, 셋. 이젠 더 많아졌죠? 그래도 위에서부터, 아이고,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가면서 수를 놔주시면 돼요. 여기서 중단하면 조금 작은 꽃이 되겠죠? 이거보다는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쁘기는 해요. 모양이 눈에도 잘 띄고 이렇게 이걸 계속 돌리다 보면 이쪽에 보시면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죠? 계속 돌리시다 보면은 이게 꽃이 점점 더 커지면서 얘처럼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 자수는 여기까지고요. 이거 계속 반복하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까지 정기적으로 올리는 거는 한 달에 두 번 오늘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무언가 새롭고 재미나고 예쁜 도안이 나왔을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전 이만 안녕.